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천황신녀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칠월 한 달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연령별로 나뉘지 않고 통합적으로 좋은 것과 나쁜 것, 그리고 조심할 것들, 건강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엔 원숭이띠 분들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 달은 관운이 많은 한 달이라고 말씀드리는데, 좋은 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일의 능률이라든지 뭐 승급이라든지 이런 거를 좌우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서 열심히 일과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고, 또 일거리가 많이 생기는 한 달이다. 또 일적으로 좀 풀어나는 일이 생길 수 있겠다. 자, 반대로 또 나쁜 부분은 관재 구설, 관재 부분이나 시비, 송사, 또 구설, 그런 사람들 입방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서 이번 한 달은 좀 속 시끄러운 한 달이 될 수 있어요. 사람들하고 같이 모이면 속 시끄러운 일이 될 거고요. 혼자서 그냥 일을 처리하는 부분이라 그러면 성과가 있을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문서를 가지신 분들이 이번 달은 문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요. 보낼 것인지 지킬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걸 드릴 것인지 아니면 헌문 거, 헌 거를 내보낼 것인지 이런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는 달이다. 그래서 문서와 일과 이런 관련된 부분으로 이번 한 달은 고민하거나 생각하거나 또 생각지도 않은 일을 시작하거나 그럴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제안이나 제의도 많이 받들어지는 한 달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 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늘어날 수 있다는 점, 또 금전적으로는 사실 돈 쪽으로 소송이 걸렸다거나 금전 때문에 사람들하고 시비를 붙는다거나 그랬을 때는 큰 성과는 없을 수 있어요. 금전적으로는 큰 성과가 없을 거고요. 명예 쪽으로는 조금 높이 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건강적으로 다른 걸 신경 쓰기보다는 만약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이번 한 달은 특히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요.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한 달은 뭐 생리불순이라든지 아니면 이 자궁 쪽으로 조금 탈이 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장 쪽이겠죠. 그리고 속 안으로 들어오는 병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특히 그 부분을 좀 신경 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금전거래 같은 경우는 이번 한 달이 원숭이띠들한테 그렇게 필요한 일은 아니고요. 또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한 가지 운전을 하시다가 만약에 사람과 싸울 일이 생겨버리면은 이거는 문제가 작게 끝나지 않고 크게 끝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작은 접촉사고라면 웬만하면 서로 합의를 보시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적으로 맡겨보시는 게 일을 좀 덜을 수 있다는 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번 한 달이 관재 때문에 좀 골치 아픈 일이 될 수 있어서 자꾸 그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게 돼서 그래요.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 운은 바뀌어요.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